네, 이번에는 초인을 찾아서 다섯 번째 강의 괴테의 파우스트와 대지의 뜻을 살펴보기로 하겠습니다. 괴테에 대해서는 제가 여러 번 다른 강의에서도 언급했지만 제가 어렸을 때부터 경험했던 내용들입니다. 아버지의 책장에서 어느 순간 파우스트를 꺼내 읽게 되었고, 그게 언젠지는 정확하게는 알 수 없습니다. 고등학교 때였던 것 같기도 하고 대학생 때였던 것 같기도 하고. 그때 처음 읽었을 때 그 느낌은 물론 어려웠지만 그냥 어른들이 읽는 책이니까, 즉 아버지가 읽었던 책이니까 나도 한번 읽어보리라 하는 그런 어떤 도전 정신에서 읽었던 것 같고, 두 번째 끝까지 읽고 났을 때는 남는 감정이 있었습니다. 아, 파우스트. 정말 이렇게 살아야 구원을 받는구나. 구원받는 자는 끝까지 노력하는 자구나 하는 것을 깨달았습니다. 물론 그 안에 있는 세세한 어떤 신들의 이름까지 다 이해하지는 못했지만 그래도 괴테가 파우스트를 통해서 무슨 말을 하려고 하는지 그것은 알았습니다. 그러한 저의 경험을 글로 쓰고 싶어서 2020년에 방황하는 초인의 이야기라는 책을 한 권 쓰게 되었습니다. 부제목으로는 불후의 명작 괴테의 파우스트를 읽다라고 했습니다. 저는 이 책 한 권에서 끊임없이 반복했던 것이 초인에 대한 사상입니다. 괴테는 파우스트 속에서 초인이라는 단어를 썼습니다. Übermensch라는 단어를 분명하게 썼습니다. 괴테는 이 초인이라는 단어를 대지의 정령의 대사로 선사해 놓았습니다. 대지의 뜻은 파우스트를 초인으로 간주해 주었습니다. 왜 하나님의 뜻이 혹은 천상의 주가 하나님이 파우스트를 향해서 너는 초인이다 라고 말하지 않았을까? 천상의 주는 파우스트를 믿었습니다. 확신했습니다. 그는 파우스트가 자신의 영혼을 악마에게 빼앗기지 않을 거라는 것을 분명히 알고 있었습니다. 그런데 왜 괴테 이 저자는 파우스트가 초인이라는 이 말을 하나님의 대사로 만들어 놓지 않았을까? 저는 많이 고민을 했습니다. 초인은 하나님의 뜻과 관계없다는 그런 인식이 올 때까지는 많은 시간이 걸렸습니다. 초인은 즉 자신의 한계를 알고 뛰어넘는 문제는 대지의 뜻과 관련되어 있습니다. 일단 파우스트를 연구하기 전에 그냥 언제부터 써서 언제까지 썼는가 그걸 이렇게 한번 살펴보았는데 계산기로 또 두들겨 보니까 딱 60년이 나오더라고요. 1772년에 시작해서 죽는 해인 1832년까지 정확하게 60년 동안 집필했습니다. 물론 그 사이에 다른 일하고 집필이 중단된 적도 있지만, 하지만 한 인생으로 볼 때 과거에 내가 썼던 주제를 다시 끄집어내 갖고 다시 관심을 갖는다는 거, 그거 쉬운 일이 아닙니다. 이 방황하는 초인의 이야기 2020년에 썼지만 한 10년, 20년 이후에 내가 한 70세쯤 되었을 때 새로운 인식이 와서 이 책의 주제를 다시 끄집어내서 내가 그때는 이런 말을 했는데 지금은 거기에 덧붙여서 이런 말 하고 싶습니다 하고 글을 쓸 수도 있을 것입니다. 하지만 그것은 쉬운 일이 아닙니다. 60년 동안 하나의 주제를 집중할 수 있다는 것은 정말 초인이 아니면 힘든 일입니다. 저는 이 점에 있어서 괴테를 초인으로 간주하고 싶습니다. 괴테가 파우스트를 통해서 보여주고자 했던 것은 모범입니다. 괴테는 독일 문학에서 특히 고전주의로 간주되고 있습니다. 고전이라는 말은 라틴어로 classicus, 즉 최고의 세금을 내는 어떤 계급, 그런 사람들, 즉 한 사회의 모범이라는 뜻입니다. 프랑스에도 고전주의가 있고 스페인에도 독일에도 다, 영국에도 다 고전주의가 있는데, 고전주의라는 그 사조를 공부할 때 핵심이 되는 것은 도대체 무엇이 모범인가? 이 질문에 대답할 수 있어야 고전주의를 제대로 이해한 것입니다. 독일의 고전주의, 괴테와 실러에 의해서 제시되는 이 고전주의는 도대체 무엇을 모범으로 제시해 주고 있을까? 그것에 대답할 수 있다면 제대로 이해한 것입니다. 괴테가 모범으로 제시해 준 것은 예를 들어서 317행에 있는 그 문구 하나를 가지고 설명해 보고자 합니다. 인간은 노력하는 동안 방황한다 라고 번역을 합니다. 대부분 Es irrt der Mensch solang er strebt라고 하는 이 독일어. 인간은 노력하는 동안 방황한다. 인간은 방황한다. 주어 술어만 놓고 보면은 굉장히 위로가 되는 말입니다. 방황할 수 있는 자가 초인이라는 이러한 논리가 설 수 있기 때문입니다. 그런데 방황의 조건이 노력입니다. 노력은 힘든 일을 할 때 노력해야 합니다. 잘 안 되는 일을 해야 할 때 노력해야 합니다. 잘 되는 일을 해야 할 때 노력할 필요는 없습니다. 그냥 놀면 되지. 놀듯이 일을 하면 되는 거지. 하지만 노력해야 할 일은, 나를 방황하게 하는 그 일은 힘듭니다. 그런데 죽을 때까지, 내 목숨이 다할 때까지, 끝까지 내가 하기 힘든 일을 하는 그 자가 초인이라는 이 공식 앞에서 저는 숙연해집니다.
특히 파우스트가 도전하는, 죽을 때까지 도전하는 그 경기 종목은 뭐냐 하면은 욕망이라는, 즉 원함, 자기가 원하는 것에 도전하는 그러한 자세, 그러한 욕망에 의해서 구원받을 수 있는 인간이 된다는 것, 욕망에 의해서 초인이라는 자격을 얻게 된다는 것, 그것이 괴테의 핵심 사상입니다. 욕망이라는 경기장에서는 악마도 이길 수 없습니다. 아침 먹었다고 점심 안 먹는가? 아니에요. 욕망은 끝이 없어요. 욕망은 한계가 없어요. 하나가 되었다고 다른 하나가 필요 없는가? 아니에요. 인간은 끝없이 욕망하는 존재입니다. 어느 순간 예를 들어서 공자는 40번쯤 어떤 계절을, 똑같은 계절을 반복하고 나면은 부록 욕망이 없어진다고, 유혹이 없어진다고, 휘둘리지 않는다고 이런 말을 했지만 괴테의 시각으로 본 그것은 온당치 않은 말입니다. 오히려 끊임없이 낯설음에 저항하고 도전하고 세상으로 나아가려고 하고 새로운 세계를 받아들이려고 하고 마음의 문을 열어놓으려고 하고, 나이 든 자의 공통점은 마음의 문이 닫혀 있다는 것입니다. 그래서 고집스럽습니다. 그래서 상처 한번 받으면 죽을 때까지 할아버지 할머니들은 네가 나한테 그랬지 하고 옹 하고 있습니다. 하지만 괴테의 시각으로 보면은 어느 한순간이라도 닫혀있는 마음으로 살아가지 말고 마음의 문을 열어놓고 상처를 받더라도 그 상처가 꽃이 되리라 하는 믿음으로 세상을 살아가 달라라고 얘기하는 것입니다. 두 번째, 대지의 정령이 인정하는 초인. 도입 부분에서 말씀드렸듯이 괴테는 파우스트가 초인이라는 이러한 공식을 대지의 정령의 대사로 만들어 놓았습니다. 대지가 등장했습니다. 그 장면은 정말 저에게, 제가 처음 파우스트 읽을 때도 아주 감명 깊었고 어떤 인상이 아주 깊었는데 충격적이었는데 뭐냐 하면은 보기 싫다 이거예요. 흉측하다, 끔찍하다. 그 말을 지금까지도 고민해봤습니다. 대지의 정령이 나타나서 대지가 얼굴을 보여줍니다. 나는 이런 사람이야 하고 보여줬는데 그 얼굴을 본 파우스트는 아이고 끔찍해라, 아이고 보기 싫어 하고 얼굴을 돌리는 그 상황, 도대체 어떤 얼굴이었을까? 우리는 예를 들어서 하나님의 얼굴을 그린다라고 할 때 정말 멋진 중세인들은 아이콘이라는 학문을 통해서 예수님을 그릴 때, 하나님을 그릴 때 이렇게 그리라 하고 법으로 정해놓기도 했습니다. 그런 학문도 있었습니다. 신을 그릴 때는 보기 좋게 그렸습니다. 발데보나라고 해서 보기 좋았더라. 그게 하나님의 얼굴이어야 했습니다. 근데 그 정반대가 대지의 뜻입니다. 대지의 얼굴입니다. 이 자연의 얼굴을 어떻게 그려낼까?
중세인들은 하나님의 뜻을, 하늘의 뜻을 안다고 까불었지만 근대인들은 우리가 대지의 뜻을 알고 있을까? 그동안 외면해왔던 이 얼굴, 대면하는 순간 처음 보아서 낯설어서 아이고 보기 싫어, 끔찍하고 두렵고 싫고 역겹고, 그러한 말을 우리 깨달은 자 성자들의 언어로 바꿔놓는다면 대표적인 것이 싯다르타가 한 말 생로병사입니다. 다행히도 출생했을 때 우리 박수 쳐주지만 나머지 세 가지는 박수 쳐줄 일이 못 됩니다. 늙어가는 거 누구나 다 싫어합니다. 저도 이제 50이 넘고 60이 가까워 오니까 근육도 빠져나가고 노안이 오고 여기저기 문제가 생기기 시작하고 주변의 친구들은 벌써 죽은 자도 있고 죽어가고 있다는 친구도 있고 배우자가 지금 암에 걸렸다는 자도 있고, 우리는 늙어가는 것에 저항하기 위해서 온갖 노력을 다합니다. 수술도 하고 시술도 하고 병드는 거 정말 싫어합니다. 병원에 가서 계속 조사받고 혹시 나한테 죽을 병이 있는가. 마지막으로 죽음이라고 하는 거, 우리는 이성적 존재라서 죽음을 알지만 자기가 죽는다는 것을 깨닫지 못합니다. 제가 병원에서 강의할 때 어린 아이들을 앉혀놓고 강의한 적이 있는데 백혈병이 걸려갖고 머리도 다 빠지고 막 그런데 삶과 죽음에 대해서 어린 아이들한테 강의를 해야 하는 그 상황에서 정말 힘든 과정이었지만 그래도 동화의 어떤 모습도 보여주면서 설명을 열심히 애를 써서 했습니다. 그때 정말 저의 강의를 잘 따라왔던 한 어린 아이가 손을 들고 질문했는데 그때 질문이 아직까지도 지금 이 순간도 저를 당황스럽게 하는 질문입니다. 뭐냐 하면 선생님 저도 죽어요 하는 그 질문. 분명히 우리 모두는 다 알아요. 우리 죽는다는 거. 상가집 가서도 죽음이 있다는 거 우리는 분명히 압니다. 그런데 왜 이 죽음을 깨달아야 할까? 왜 싯다르타는 29세에 이 문제를 가지고 출가를 해야 했을까? 그 질문을 던지면 정말 수수께끼 같은 인생입니다. 수수께끼 같은 이 이성의 문제입니다. 다시 대지의 얼굴은 차마 볼 수 없다. 끔찍하다. 생로병사, 정말 끔찍합니다. 그걸 깨달아 주어야 합니다. 세 번째, 두 개의 영혼이 살고 있다. 두 개의 영혼. 저는 이것을 자주 태극 음양 이론으로 설명합니다.
과거 중세 선배들은 하나님의 사상, 유일신 사상 하나로 나아갔지만 근대인들, 특히 괴테에 와서 괴테가 파우스트를 통해서 전하고자 하는 말은 대립이라는 이 갈등 구조입니다. 음과 양 똑같은 힘으로 돌고 있습니다. 낮과 밤, 선과 악, 어느 하나가 하나를 지배하는 그런 형국이 아닙니다. 내 안에 두 개의 영혼이 살고 있다. 그것이 바로 인간입니다. 이럴까 저럴까 항상 선택의 기로에 서 있는 것이 인간의 인생인 것입니다. 그것을 회피하지 않고 인정하고 받아들이고 그러면서도 평온함을 유지할 수 있는 자, 그 자가 초인입니다. 그 자가 음양 이론처럼 거기 속에 있는 물방울, 두 개의 물방울이 서로 서로 지향하고 돌고 도는 것, 죽을 때까지 그렇게 돌 수만 있다면 그 자는 초인입니다. 멈추지 않을 수 있다면 초인입니다. 4. 로고스와 이성에 대한 해석. 이성, 정말 골치 아픈 문제입니다. 이성, 인간의 전유물입니다. 인간만이 갖고 있는 게 이성입니다. 이성은 ratio라고 해서 계산 능력을 말합니다. 간단히 말하면 1 더하기 1은 2, 이것을 이해하는 자가 인간입니다. 아무리 똑똑한 개라고 해도 1 더하기 1은 2 하고 10년 동안 가르쳐도 개는 깨닫지 못합니다. 이성이 없어서 그런 것입니다. 하지만 인간은 이성을 갖고 있어서 문제가 이만저만 아닙니다. 이성을 갖고 있어서 아무것도 아닌데도 질문을 던질 수 있고 아무것도 아닌데 대답을 형성해서 그 대답 속에 갇히기도 합니다. 5. 파우스트의 남성성과 그를 인도하는 영원한 여성성. 즉 남성성이라는 단어는, 그러한 낱말은 파우스트란 작품 속에 등장하지 않습니다. 남성성이라는 이 말은 제가 써놓은 것입니다. 왜? 마지막 구절이 12,111행, 12,111행, 그 마지막 구절이 영원한 여성성이 우리를 구원한다라는, 우리를 하늘로 인도한다라는 그 명언. 그 마지막 구절은 마지막 두 개 연속해서 두 행의 12,110행과 12,111행, 영원한 여성성이 우리를 하늘로 인도한다. 이 두 개의 구절이 괴테가 파우스트를 통해서 말하고자 했던 대답이었을 겁니다. 영원한 여성성이 우리를 구원해 줄 겁니다. 하나님은 여성과 같은 존재입니다. 하나님은 모든 것을 다 받아주는 바다와 같은 존재입니다. 스스로는 절대로 썩지 않는 존재입니다. 아무리 썩은 물들이 들어와도 바다는 절대로 썩지 않습니다. 하나님은 그런 존재입니다. 여성성, 영원한 여성성이 우리를 구원해준다. 그 말을 저는 수십 년 고민해 보았습니다. 유학 갔을 때도 독일에서 파우스트라는 작품으로 우리 연극도 했는데 그때도 고민했습니다. 여성성이 우리를 구원한다. 도대체 이게 뭔 말일까?
그것은 바로 남성성으로 살아달라라는 메시지입니다. 죽을 때까지 남성성으로 산 자만이 초인이고 그런 초인적인 삶을 산 자만이 구원을 받을 거야. 괴테가 우리에게 전해준 말입니다. 괴테 파우스트를 읽으면서 제가 얻었던 어떤 인식들을 마지막으로 쭉 언급해 보고자 합니다. 첫 번째, 고통에 대한 이야기입니다. 즉 방황. 인간은 노력하는 동안 방황한다. 방황, 다른 말로 하면 고통. 고통과 직면할 때 파우스트는 외면하지 않습니다. 예를 들어서 악마와 직면하는 것, 그것도 쉬운 일이 아닙니다. 우리는 하나님과 직면하려고 하고 하나님과의 어떤 만남을 동경합니다. 어느 누구 하나 악마와 대결하려고 하지 않습니다. 하지만 파우스트는 대지의 정령, 정말 흉측한 얼굴을 대지의 정령보다도 더한 악마야 이제 나오라. 악마하고 피의 서약을 합니다. 내가 죽을 때까지 너는 내 노예가 되어서 내가 원하는 대로 해다오. 내가 만족하면 내 영혼 네 줄게. 그러면서 끊임없이 욕망, 끊임없이 방황, 끊임없이 고통에 자기 자신을 내모는 그 자세. 그것을 어떻게 보면은 불교의 사바세계와 같습니다. 불교에서는 우리가 사는 이 세상을 사바세계라고 합니다. 사바는 참고 견딘다라는 뜻입니다. 이 세계는 참고 견디는 세상입니다. 이 세계는 참고 견딜 때 나에게 해탈의 기회를 줄 것입니다. 절에 가면은 연꽃을 성화로 그려놓았습니다. 연꽃의 본질은 진흙 땅에 뿌리를 박는다는 거고, 그리고 얼마나 될지 자기 운명 몇 살이나 될지 그 연못의 깊이는 다 다를 것입니다. 하지만 끝까지 견디는 자는 꽃으로 피어나는 기회가 주어질 것입니다. 쇼펜하우어의 의지와 표상으로서 세계라는 책 속에 1819년에 나온 이 책 속에 불교에 대한 이념이 정말 많은데 거기서 저는 이러한 내용을 배웠습니다. 부끄러운 얘기지만 원효대사의 혹은 의상대사의 그런 불교 몰랐던 건 아니지만 쇼펜하우어를 통해서 오히려 저는 역으로 아, 불교가 이런 거였구나 하고 깨닫게 되었습니다. 여기서 쇼펜하우어가 끊임없이 반복하면서 설명했던 것이 아스케제라는 단어입니다. 아스케제, 훈련이라는 단어고 학자들은 그것을 금욕고행이라고 번역합니다. 쉽게 얘기하면 금욕, 자기가 원하는 것을 금지하고 자기가 하고 싶은 것을 금지하고 고행, 내가 힘들어하는 것을 찾아서 하는 일입니다. 내가 힘들어하는 게 뭘까? 내가 참고 견뎌야 하는 게 뭘까? 똑같은 원리입니다. 내 자신을 방황하게 하는 것이 무엇일까? 그것을 알고 도전하는 것입니다. 노력을 해보는 것입니다. 노고를 아끼지 않는 것입니다. 제가 제일 좋아하는 문구 또다시 한번 외워보겠습니다. 그러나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 예수님이 하신 말씀입니다.
마태복음 24장 13절에 나오는 말입니다. 저는 이 말 믿습니다. 끝까지 견디는 자는 구원을 얻으리라는 그 말, 저의 삶의 신조로 간주하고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괴테가 파우스트에 남겨놓은 명언을 한번 생각해 보면서 수업을 마칠까 합니다. 11,576행에 이런 말이 있습니다. 날마다 정복하는 사람이란 이 구절. 날마다 정복하는 사람. 이것이 곧 초인입니다. 이것이 곧 파우스트의 본성입니다. 파우스트의 본질입니다. 그는 날마다 정복하는 사람이었던 것입니다. 그가 초인이라고 대지는 인정해 주었던 것입니다. 날마다 정복하는 자, 그 자를 천사들은 구원해 줍니다. 오늘 수업 여기까지 하겠습니다.